제일 트렌디한 느낌을 뽑아낼 수 있다.
그쵸. 여기선 뭘 해도 돼요.
어떤 머리를 해줘야 꾸안꾸 그런 느낌을 가져갈 수 있을지.
중요한 포인트 역시
제가 대림동에 위치한 작업실을 찾아왔어요. 어떤 작업실이냐면
작업실은 1인 미용실로 예약제로 운영 중이고 현실적인 헤어를 제안해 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이너 친구인데 여러분들께 패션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헤어 트렌드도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부탁을 해서 방문을 해봤어요. 이번 영상 참고하시면 이번 연도 어떤 머리를 할 수 있을지 그런 고민들이 해결될 것 같습니다. 본론부터 들어가면 헤어 트렌드가 뭐다 이렇게 들어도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없다고 저는 체감을 한 게 O형이다 보니까 아이비리그 컷만 해도 좀 부담이 많이 됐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부담스러워 하기 때문에 마음속에만 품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로망은 다 있거든요, 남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쉐입을 지켜주는 거. 사실 이 쉐입을 지켜주는 게 짧은 머리, 중간 머리, 긴 머리 다 포함되는 그런 깔리는 베이스가 이제 쉐입이에요.
깔리는 베이스라는 거예요?
제가 느꼈을 때는 17년도부터 sleek한 느낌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해요. sleek한 느낌이라는 게 뭐냐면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좀 없는 느낌.
다운펌으로 이렇게 딱 붙이고 그런 느낌을 말하는 거죠?
네, 붙이고 네, 그런 느낌들이 점점 유행을 하기 시작하다가 이제 보완이 되기 시작했겠죠. 20년도부터 완성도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앞머리 볼륨을 살리고 뒤통수 볼륨을 살리고 옆에가 쫙 죽고, 그리고 정수리 볼륨을 옛날에 많이 살렸더라면 요즘은 좀 죽이는. 그래서 22년도에도 짧고 중간머리, 긴 머리 이런 거 상관없이 그런 머리가 유행을 할 것 같습니다.
쉐입이 살려지는.
근데 이거는 두상에 따라 다르고 긴 머리는 살짝 다를 거예요.
근데 이거를 좀 베이스로 그대로 가져가는 게 22년도에도 쭉 이어질 트렌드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걸 베이스로 깔고 들어간다고 생각했을 때 미용사분한테 두상에 따라 그거는 말씀을 드리는 되는 거고, 대중적으로 할 수 있는 머리를 짧은 머리, 중간 머리, 긴 머리라고 나눴을 때 어떤 디테일을 좀 포인트를 잡아서 요청을 드리면 좀 구독자분들도 부담 없이 한번 도전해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이비리그 같은 경우에는 접근해야 되는 벽 자체가 많이 높아서 도전하는 분들이 적었단 말이죠. 근데 저는 이제 아이비리그 고객님들이 왔을 때 어떤 머리를 추천을 해줬냐면, 여기는 붙고 이제 여기는 짧게 쳐서 올리는 그 쉐입은 유지를 해주되 앞머리 기장을 좀 길게 잘랐어요. 눈썹 위 한 1, 2cm 정도.
그렇게 한 이유가 뭔가요?
이마 커버도 되고 답답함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중간 머리에 싫증을 느꼈는데 짧은 머리는 해보고 싶었으니까 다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오히려 살짝 이렇게 덮는 느낌으로.
그쵸. 근데 살짝 덮으면서 가일 느낌으로 가던가 아니면은 살짝 에즈 느낌으로 이렇게 가도 괜찮고, 이마가 넓고 얼굴이 길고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의 문제인데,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은 아이비리그 가기 전에 중간 형태가 한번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거를 한번 그걸로 체크를 해보는 거죠.
좀 잘 어울리네 라고 생각이 들면 좀 더 그거에서 짧게 가보던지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짧게. 그쵸, 그쵸. 예. 실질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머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히 그런 정도로만 해도 트렌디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지점에 있는 건가요?
그쵸, 그쵸. 맞아요. 딱 그 지점에 있는 거죠. 너무 최전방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러너님 말씀 써도 되나?
85점짜리 머리인 거죠.
<laughs> 아, 이 친구 끝나고 안 되겠네요.
<laughs>
한마디로 꾸안꾸는 딱 이 정도가 적당하다. 좋아요. 그러면은 짧은 머리는 알겠어요. 그런데 이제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할 머리는 아무래도 중간 정도의 길이의 머리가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어떤 머리를 해줘야 꾸안꾸 그런 느낌을 가져갈 수 있을지.
중요한 포인트 역시 앞통수 뒤통수 살리는 거. 그리고 여기 옆통수랑 뒤통수가 이어지는 뼈가 튀어나온 부분이 다들 있어요. 옆장구라고 흔히 말하는 여기가 깔끔하게 sleek하게 돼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이 머리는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고 이 머리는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죠. 그리고 여기가 둥글죠.
네.
이게 포인트예요.
위쪽에 올라갔을 때 곡지는 게 있네요.
네,
여기는 애초에 처음부터 곡이 지고.
그쵸.
네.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스퀘어 쉐입이 되는 거죠. 이거에 대한 접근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중간 머리는.
제일 트렌디한 느낌을 뽑아낼 수 있다.
그쵸. 여기선 뭘 해도 돼요.
가르마를 타던 앞머리 다 덮건 약간 가볍게 하던 이런 질감 처리 같은 건 이제 본인 취향에 따라서 하면 된다는 거죠.
다 상관없다. 네.
그러면 이런 쉐입감을 살려놨을 때 요즘 또 추구하는 이 앞머리에 덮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신가요?
시스루를 원래는 많이 해줬는데 은근히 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 미용실 특징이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탈모가 고민이신 분들이 많아요. 머리 비어 보이는 게 싫은데 시스루가 되어버리니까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지만 않게 앞머리를 자르는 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포인트는 그냥 쉐입이에요. 쉐입만 맞춰놓고 거기서 내 취향을 넣는 게 베스트다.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중간 머리를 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지금 말씀해주신 부분이 서울 말고 일반적인 그냥 주변 동네 미용실 있죠. 쉐입감을 예쁘게 살려달라는 부분을 요청드렸을 때 무너지는 경우를 저는 진짜 많이 봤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저도 머리 기르고 있어서 좀 무너지고 막 그러는 건 또 있는데 이 라인이 좀 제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도 챙기는 것만 해도 남자들은 상당한 관리와 시간이 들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내용이 어떤 부분인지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내가 트렌디해 보이고 싶다. 그럼 이제 뒷머리까지 다운펌 해주시면은 좀 더 요즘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어서 긴 머리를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 실제로는 관리적인 면에서 너무 어렵기 때문에 별로 안 보였다 생각하거든요.
그쵸.
올해에는 어떤 식으로 될 것 같은지, 또 어떤 포인트를 살려서 스타일링 해보면 좋은지.
옛날에는 그냥 장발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냥 무지성으로 길렀던 거죠. 라인이 다 무너져 있고 내가 관리도 안 되고 장발이 아닌 산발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 여태까지는. 그래서 작년부터 관리가 안 된다 하면서 좀 세미 장발 느낌으로 많이 넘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세미 장발 느낌은 딱 이 정도 기장에서 좀 더 길어지거나 좀 더 짧아지거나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관리는 되면서 긴 느낌은 낼 수 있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쵸.
만약에 관리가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싶을 때는 어떤 디테일을 살려서 해보면 좋을지.
그 장발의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이 목덜미 쪽이 살짝 라인을 타고 들어가고 이 목덜미 위쪽은 좀 볼륨이 사는.
처음에 말씀해주신 앞뒤가 장두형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살려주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고요. 여기서 뒤통수, 그러니까 옆에 기준으로 이 뒤쪽은 그렇게 해주고 이 앞에는 나의 취향을 넣어주면 되는데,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점은 지금 호수 머리에서 더 길어질 거다? 그럼 이제 구렛나루도 절대 밀면 안 되고 같이 길러서 넘겨줘야 장발 특유의 느낌을 낼 수 있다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마에 대한 노출이 좀 부담이 있잖아요.
아, 그쵸.
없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부담스러움을 느끼셨던 분들은 어떤 식으로 가져가면 좋을지.
이마가 보이는 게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었는데 그런 분들은 앞머리를 살짝 호수 같은 느낌으로 내서 종종 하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장발 느낌이 나려면 이렇게 다 넘어가는 느낌이 더 괜찮긴 합니다. 이마가 좀 넓더라도. 그래서 저는 이마가 진짜 넓은 편이 아니라면은 이런 느낌으로, 지금 보면은 앞머리가 한 눈 정도에서 떨어지죠?
네.
이런 느낌으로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이동욱 느낌은 지금 거의 볼에 떨어지는데 한 눈 정도 떨어지게.
살짝 이렇게 갈라지게 이렇게 해가지고.
네. 작년까지만 해도 확실히 많이 했는데 원래 계시던 고객님들도 많이 자르는 걸 봐서는 엄청 길게는 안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트렌드까지는 아니고 이 장발이 정말 잘 어울리는 사람들로 이제 그 스타일이 굳혀지지 않을까, 모두가 하기보다는. 이미 불편한 사람들을 많이 잘랐거든요.
그럼 어떤 두상을 가진 분들한테 좀 제일 추천을 드리고 싶나요?
이 장발은 아무래도 위아래로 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옆이 여기 좀 있어야 좀 덜 길어 보이거든요.
네.
호수도 그래서 잘 어울리는 것도 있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저는 남성분들이 많은 머리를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가 잘 어울린다고 해서 그것만 쭉 해보시지 마시고 그냥 각자 상황에 맞게, 계절감에 맞게 새로운 머리를 하면은 내 기분이 새롭듯이 조금씩 조금씩 머리를 바꿔보는 것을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정말 디자인에 있어서 진심이신 디자이너분들을 찾아가셔서 머리를 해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 아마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뒤통수까지 요즘 다 밀려있는 투블럭도 가끔 있어요. 그 진짜 옛날 투블럭이거든요. 진짜 옛날 투블럭. 정말 저는 좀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 미용실은 진짜 가지 마세요. 꼭 괜찮은 미용실 가셔서 이쁜 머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저를 처음 보셨다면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